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 무척 화창합니다. 무척 화창한 만큼 너무너무 더워요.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그냥 주룩주룩 날주룩 더운 날씨인데 오늘 임장 나왔습니다. 오늘 임장 온 곳은 충청남도 아산시 인주면 문방리 칠십사 번지 일대인데요. 그러면 이렇게 소중한 토지가 이렇게 휴경지 상태로 이렇게 아무 사용을 안 하고 있는 상태로 있는지, 왜 그런지 해당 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해 보겠습니다. 현재 이 토지의 지목은 답, 답, 즉 농사를 짓는 논입니다. 이 일대는 이렇게 둘러보시면 보이시겠지만은 이 일대는 농가 밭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전형적인 농업지역이에요. 네, 농업지역이다 보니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농사를 짓지 않고 휴경 상태인데 왜 이렇게 휴경 상태로 되어 있을까요? 요 문방리 일대는 산업단지가 일부 위치해 있긴 해요. 그렇긴 하지만은 해당, 해당 토지와는 거의 일정 거리도 있고 뭐 역세권이나 생활 인프라, 뭐 중심가도 많이 떨어져 있어 가지고 크게 지금 해당 토지는 개발 압력이 크지 않은 곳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토지는 이천십칠 년 한 판매업체가 평당 오십구만 원에 매입을 했고 불과 한 달 뒤에 투자자들에게 평당 백사십육만 원, 백사십육만 원에 판매된 사례로 현재 공유자 수가 열세 명인 토지입니다. 어, 금액상으로 약 무려 이 점 오 배 이상 판매된 토지인데, 이렇듯, 어, 이 토지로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듯이 토지의 실질 가치보다 이 과장된 미래 기대를 근거로 해가지고 투자자들을 유도한 전형적인 판매 방식인데, 토지 판매업체가 짧은 기간 내 높은 차익만 자기들만 남기고 빠져나가는 구조죠. 뭐 이처럼 개발 가능성이 불투명한 지역에 호재만을 근거로 판단할 경우 지금 요 토지처럼 장기간 매도도 어렵고 가치도 오르지 않고 또한 어떤 용도에 맞게 사용도 못하고 그럴 수 있는 큰 위험에 빠질 수가 있어요, 투자자분들은. 그래서 따라서 어, 토지 투자를 하실 때는 정말 반드시 지목이나 위치나 뭐 그에 따른 인프라, 인근의 인프라나 도시계획, 뭐 실거래 등등 뭐 객관적으로 좀 검토하시고 현장에 꼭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, 또한 이, 이러한 상황들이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임장 토지 이렇게 휴경지로 있는데 너무 안타까운 지금 현실인 것 같네요. 오늘 임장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